안녕하세요. 서정한 테니스 프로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테니스를 더 잘하기 위해서 최정점에 올라가 있는 현역 프로 선수들의 스킬을 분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프로의 폼이나 여러 관절들의 구조 같은 것들을 분석을 할 때 조심하셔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분석이라는 것이 굉장히 세밀해야 되고 내가 내린 분석 결과에 대해서 혹시라도 놓치고 있는 게 있나 없나 잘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섬세하지 못하게 저 선수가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만 단순하게 정리를 해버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프로들의 시합 영상을 토대로 그 선수의 스킬을 분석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걸 아셔야 돼요. 프로들끼리의 시합은 고급 스킬 대잔치라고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그 선수 스킬의 베이스적인 요소들을 포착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시합 중에는 서로 이겨야 되니까 매번 정해져 있는 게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면이 닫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고, 스탠스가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고, 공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을 수도 있고 공을 위로 올려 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단적인 예를 든 것뿐이지만 프로들 시합에서는 뭐 하나 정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마주한 상황에 맞게끔 대처를 하는 겁니다. 기본기에서 변화된 방법들로 뭐 하나 정답이라고 딱 꼬집어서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프로들의 시합을 보고 그 특정 모션들을 따라하시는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경우에 선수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선수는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하게 잡혀있는 상태에서 변화된 방법들을 사용하는 것이고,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기본기가 탄탄하게 잡혀있지 않은데 그 상태에서 이 프로들이 하는 고급 스킬을 따라하다 보니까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굉장히 안 좋은 샷들이 나온다는 거죠. 한 예로 포핸드를 칠 때 손목을 뒤로 젖히는 동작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 만약에 페더러가 시합 중에 포핸드를 치는데 손목을 뒤로 젖히는 것을 카메라가 클로즈업으로 포착을 하게 됐다면 그걸 보고 아, 페더러가 포핸드를 칠 때 손목을 뒤로 젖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시려면 굉장히 깊게 분석을 하셔야 되는, 그 손목을 젖힌 상황에 페더러가 어느 코스에서 어느 코스로 쳤는지, 빌딩 샷이었는지 winning shot이었는지, 스탠스는 어땠는지, 바디 모션은 어땠는지, 임팩트는 어땠는지 등등 이런 섬세한 것들을 자꾸 보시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데이터들이 내 머릿속에 들어오고 그 방대한 자료들 사이에서 내가 이제 포핸드를 칠 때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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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킬을 분석하실 때는 그 선수의 시합 영상보다는 그 선수의 베이스적인 요소들이 잘 드러날 수 있는 움직임이 비교적 적은 몸 푸는 랠리 영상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또 어떤 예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하나 고민을 하면서 유튜브에 페더러 시합 영상을 좀 봤는데, 페더러가 짧은 찬스볼을 뛰어와서 처리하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페더러가 시합을 하다가 약간 백 쪽으로 온 짧은 찬스볼이었는데 페더러가 네트로 뛰어와서 처리하는 과정 중에 볼을 조금 심하게 앞에서 쳤어요. 몸의 중심이 심하게 흔들릴 정도로 앞에서 쳤는데 이 순간을 보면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아, 역시 볼을 앞에서 쳐야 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페더러가 순간적으로 자리를 잘못 잡았고 한 발이 더 움직여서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전은 내 상황에 맞게 움직이는 겁니다. 왜냐면 상대가 나의 입맛에 맞는 볼을 주지 않으니까요. 그 과정에서 딱딱 맞아 떨어지도록 노력은 해야겠지만 매번 모든 게 딱딱 들어맞을 수가 없습니다. 페더러도 마찬가지로 한 발이 더 움직여줘야 됐는데 한 발을 더 움직이면 임팩트 타이밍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른 수단을 이용한 겁니다.
그 상황에 최고의 임팩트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차악의 임팩트를 선택을 하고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려고 뒤에 있는 다리를 살짝 들어줌으로 인해서 비록 공을 너무 앞에서 심하게 앞에서 맞췄지만 앞스윙이 흔들리지 않도록 노력한 걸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 선수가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저 선수가 왜 저 상황에서 저렇게 했는지, 왜 다리를 들었는지, 임팩트가 왜 저렇게 앞에서 맞았는지 이런 것들을 자꾸 분석하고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프로들의 연습 영상이 아닌 프로들의 실전 시합 영상을 보시면서 분석하시는 것은 굉장히 까다로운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분석을 안 해봤는데 갑자기 하려고 하면 당연히 처음엔 어렵겠죠. 그렇지만 이런 부분을 계속 생각하면서 영상을 시청해 버릇하시면 점점 더 보이는 게 많아지십니다. 테니스 시청은 결국 내가 아는 만큼만 보이거든요. 공을 앞에서 쳐야 된다, 손목을 뒤로 젖혀야 된다, 이런 공식 같은 것들에만 너무 연연하시다 보면 프로들의 시합 영상에서 그런 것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께서 테니스를 잘하기 위해서 분석을 하시는 거라면 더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즐기면서 시합을 보게 되면 당연히 힐링은 되겠죠. 샷들이 시원시원하니까. 그런데 정말 여러분들께서 보는 눈을 키우시고 싶으시다면 처음에는 조금 복잡하더라도 이런 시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보기 싫어도 그냥 눈에 보입니다. 왜냐면 점점 더 아는 게 많아지고 분석하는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페더러 포핸드와 조코비치 포핸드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통 이 두 선수가 포핸드 테이크백을 할 때 면이 많이 닫혀있는 걸 여러분들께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럼 두 선수 다 포핸드를 같은 방식으로 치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근본적으로 아예 다른 느낌인 겁니다. 왜냐면 페더러와 조코비치의 그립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이죠. 여기까지는 분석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느낌이 다른가? 페더러의 그립은 Eastern 그립에 가깝고 조코비치는 Western 그립에 가깝죠. 그럼 Eastern 그립의 특징과 Western 그립의 특징을 먼저 아셔야 되는데, 그립 자체만 놓고 봤을 땐 Eastern 그립은 안정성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Western 그립은 스핀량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Eastern 그립은 안정감에 있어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반대로 스핀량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Western 그립은 스핀 영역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반대로 안정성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Eastern 그립은 스핀량에 약하고 Western 그립은 안정성에 약하다고 제가 이 그립들이 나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그립들의 성향을 설명한 거고요. 자, 그럼 페더러와 조코비치의 면이 왜 닫히는지를 좀 알아볼까요? 이 그립의 정보를 토대로 분석을 해보면 현대 테니스에서 중요한 것은 정확도, 파워, 스핀량이죠. 한마디로 완벽해야 한다는 건데, 프로들의 파워는 스윙 스피드의 문제이고 페더러는 Eastern 그립에 가까운 그립이기 때문에 정확도를 기반으로 많은 스핀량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면을 덮어주는 모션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스핀량을 0부터 100까지 내가 조절을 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한 스타일인 거고, 조코비치는 자체적인 스핀량을 기반으로 안정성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한마디로 스핀량이 30에서 60 정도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Western 그립의 최대 장점은 Eastern 그립에서의 최대 스핀량이 100이라고 가정했을 때 웨스턴 그립은 120에서 130까지도 마음만 먹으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웨스턴 그립이 안정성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은 그립이라는 생각이 좀 드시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웨스턴 그립의 안정성은 면으로 만들던지 몸으로 만들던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수치로 표현하자면 안정성을 면으로 만들어낸 웨스턴 그립은 자체 스핀량이 30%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몸으로 만들어낸 경우에는 60% 정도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조코비치 같은 경우에는 스핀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몸을 사용하는 방법을 택한 겁니다. 스핀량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웨스턴 그립 그대로 뒤로 뺐기 때문에 저렇게 많이 덮여 있는 거고요. 분명히 웨스턴 그립이 안정성만 잘 잡아줄 수 있다면 Eastern 그립보다 장점이 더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 안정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 많은 체력을 소비해야 한다라는 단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코비치 포핸드랑 페더러 포핸드랑 비교를 해보면 페더러는 포핸드를 칠 때 몸이 뭔가 좀 차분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조코비치는 화려하게 보이고 더 스윙이 큼지막하게 보이죠. 그만큼 안정성을 위해서 몸을 더 많이 사용하고 체력을 더 많이 소비했다는 겁니다. 페더러는 뭔가 몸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앞으로 쭉 뿌려주는 느낌이고, 조코비치는 몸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쭉쭉 시원시원하게 뿌려준다는 느낌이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론적으로는 모르셨더라도 이렇게 항상 페더러와 조코비치의 포핸드를 보면서 그런 느낌이 많이 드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면을 덮는 동작 하나를 해석했을 뿐인데 정말 많은 정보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하는 노력을 계속해서 해주시면 프로들의 시합을 볼 때 안 보였던 것들이 보이는 순간들이 가속도가 붙으면서 테니스를 깨닫는 순간이 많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분석한 것들을 나에게 적용시킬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게 하나 또 있습니다. 이 적용의 범위에서 조심하셔야 할 게 바로 짜집기예요. 많은 선수들의 스킬을 분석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시도들입니다. 하지만 그 많은 선수들을 분석하고 그 특징들을 나에게 모두 다 적용을 시킨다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나갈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제 포핸드에 조코비치의 면과 그립을 적용해 놓은 상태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여기에다가 페더러의 공을 끝까지 보는 제스처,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에 페더러의 시선을 따라하다 보면 망한다는 겁니다. 이건 공을 끝까지 보는 것과 또 다른 문제예요. 왜냐면 테니스에서 턱의 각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한번 보시면 조코비치 같은 경우에는 포핸드를 칠 때 옆에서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 페더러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묘하게 차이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턱의 각도에 따라서 몸이 턱을 따라 움직이게 되는데 나의 스타일에 맞게끔 턱의 각도, 공을 보는 시선 처리가 달라져야 합니다. 어쨌든 조코비치의 그립과 면에서 페더러의 턱 모션과는 이 합이 맞지 않는 조합이에요. 나의 스타일에 따라 합이 맞는 방법들만 나에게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하는 능력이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께서 아직 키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게 합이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들의 스킬을 따라 하실 때는 컨셉을 확실하게 잡고 한 특정 선수의 스킬들을 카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왜냐면 선수들은 이 합이 맞는 것들이 다 뭉쳐져서 하나의 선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선수의 특정 모션들을 하나하나 따라 하신다고 해도 특별하게 다른 방향으로 빠질 가능성이 매우 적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잘 모르면 안전하게 가자는 거죠. 한 예로 Western 그립을 잡고 Eastern 그립에 가까운 그립을 잡는 페더러를 카피한다는 것은 정말 많은 분석이 필요하고 내가 이 선수의 어떤 요소들을 카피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잘 알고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선수를 가르치는 지도자들 중에서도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선수를 한 명 정해서 그 선수를 카피하라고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선수들의 동작을 카피하시려면 나의 스타일과 맞는 선수를 먼저 찾아보시고 그 선수를 카피하는 것을 시작으로 이런 분석 능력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처음에는 아마 플레이 스타일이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과 같은 선수 중에 그립이 같은 선수를 찾는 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겠죠. 분석 능력이 좋아져서 이런 판단을 잘 하실 수 있게 되시면 나의 스타일과 다른 선수를 카피하더라도 그 선수와 나의 합이 맞는 장점들만 잘 뽑아서 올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립 스타일이 달라도 나에게 맞는 방법들만 뽑아면 되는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